자, 교과서 팔십일 쪽입니다. 예제 이 번인데요. 자, 연립방정식의 두 번째 유형이에요. 두 개 다 이 차식이고요. 아까보다는 좀 복잡하죠. 자, 그런데 어, 오른쪽 등호 오른쪽을 보면은 위의 식은 영인데 다른 하나 식은 예, 이십이라는 영 아닌 숫자가 나와요. 그죠? 자, 이런 문제를 푸는 방법이 삼 단계가 있거든요. 근데 조금 어렵습니다. 여러분들 같이 집중해서 한번 볼게요. 자, 첫 번째 단계는 일단 이 둘 중에서 오른쪽 상수항이 영인 식을 먼저 찾아야 되는 거예요. 자, 찾으면은 위에 거죠. 얘죠. 자, 그 식을 인수분해 해, 해라고 했어요. 하죠 뭐. 자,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와이 플러스 이와이 제곱이에요. 자, 여기가 숫자인 거에 익숙해 있지만 여러분들 뭐 y 하나 더 붙여준다고 뭐 크게 어렵진 않을 거라 생각해요. 음. 자, 그래서 보면은 이와이와 y인데 어, 부호랑 예, 계수를 맞추자니 쉽지가 않아요. 그죠? 자, 이건 뭔가 아닌 것 같고 한번 순서를 바꿔볼게요. 이번에는 위에 거 y, 밑에 거 이와이라고 하면은 자, 곱해서 육 엑스와이고요. 대각선. 자, 곱해서 엑스와이죠. 그죠? 자, 더하면은 칠 엑스와이인데 얘가 마이너스네요. 일 차 항이, 일 차식이 x에 대해서는. 자, 그러면은 그쵸. 둘 다 마이너스를 붙여주면은 뭔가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삼 엑스 마이너스 y와 x 마이너스 이와이는 영이라고 이렇게 첫 번째의 식이 정리가 됩니다. 음. 자, 그러면은 여기에서 한번 볼게요. 아직 밑에 식은 하지도 않았어요. 손도 대지 않았는데 삼 단계 갈게요. 이 식을 y에 관해서 한번 표현해 보래요. 자, 그러면은 왼쪽 괄호에서는 삼 엑스 마이너스 y가 영이죠. 다시 말하면은 y는 삼 엑스가 될 거고, 자, 오른쪽 식은 x는 이와이예요. 자, 그래서 y는 이분의 일 엑스. 자, 요렇게 될 겁니다. 그죠? 자, 이 두 개의 식을 각각 이 두 번째 식에다가 이제 대입을 할 거예요. 자, 요 과정은 다음 동영상에서 이어서 할게요.